자, 절반이 지냈네요. 11번 볼게요. 11번 보기는 스트랭크가 제시한 국제정치에서 스포츠의 기능에 관한 설명이다. 기역부터 디귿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보기 볼게요. 기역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 진출로 대한민국의 축구 강국으로 인식된다. 이건 국위선양이죠. 우리 국위선양 많이 얘기하죠. 국위선양. 자, 선수와 국가를 동일시시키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세계의 자국의 명성을 높이는 거, 국위선양. 월드컵을 통해서 혹은 우리 잘한 뭐 양궁을 통해서 국위선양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럼 답은 2번이면 3번인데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에서 서방 국가들의 보이콧 선언. 이 다음 올림픽 1984년 LA 올림픽에는 반대로 공산진영 국가들이 출전을 거부하죠. 그래서 뭐 국제적 갈등 상황에서 스포츠 경기를 통해서 항의 의사를 전달한다. 네, 그래서 외교적 항의가 되겠고요. 자, 디귿 1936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나치즘의 정당성과 우월성을 과시한다. 이게 뭐 스포츠를 통해서 해당 국가의 체계적 우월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네. 히틀러의 나치즘 정당성 우월성 과시했죠. 그래서 정치 이념 선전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문제 볼게요. 보기에서 부르디외의 문화자본 유형은, 자, 부르디외의 문화자본 유형. 자, 개인에게 보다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져다 주는 것을 문화자본이라 합니다. 개인에게 보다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져다 주는 것. 그래서 문제 보시면 세 개로 나눠요. 체화된 거 혹은 객체화된 거, 이건 객관적이라고도 하고요. 그 제도화된 상태, 문화자본. 세 개로 나누는데, 자, 문제를 맞춰볼게요. 테니스의 경기 기술뿐만 아니라 경기 매너도 습득하게 된다. 매너가 나오네요. 몸으로 체득하게 되는 성향, 더 획득하는 데 시간 오래 걸리고 타인에게 양도나 전이, 교환이 어렵다. 자, 1번입니다. 체화된 문화자본이 돼요. 자, 이거는 소유자 물리적으로 분리할 수 없는 신체적인 성향이에요. 그래서 매너, 뭐 교양, 품위 이런 것들 예로 들 수 있고요. 자, 정답이 아닌 것 중에서 이제 객체화된 거, 객관적 상태, 이건 문화적 재화 형태의 자본이에요. 네. 뭐 그림, 책, 사전 같은 문화적 자본 형태. 그 제도화된 문화자본, 이건 상징적인 우리 능력이 지표가 되죠. 그래서 사회적 지위를 보장하는 문화자본이다. 그래서 뭐 학위, 자격증 같은 걸 예를 들 수 있죠. 답은 1번이 되겠어요. 13번 보기에서 투민이 제시한 스포츠 계층의 특성 중 보편성에 해당하는 것으로 묶인 것은, 이건 사회 계층의 이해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보편성에 관한 것. 여기서 또 정리를 할 게 있네요. 자, 스포츠 계층의 특성. 투민이 제시한 스포츠 계층의 특성. 여기가 그래서 몇 가지를 나열해서 공부할 수 있어야 되죠. 먼저 문제가 보편성이 나왔으니까 보편성, 편재성이라고도 하고요. 자, 그리고 사회성이 있고요. 고래성, 이거는 역사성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다양성, 또 영향성 있죠. 영향성. 자, 요렇게 또 정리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내용 무엇인지 볼게요. 스포츠는 인기 종목과 비인기 종목으로 구분된다. 기역. 자, 편재성, 보편성, 즉 편재성은 종목 간과 종목 내로 나눌 수 있는데 이건 종목 간의 스포츠 인기 종목과 비인기 종목 구분된다. 기역 맞는 내용이다. 자, 니은 과거에 비해 운동선수의 지위가 향상되고 있다. 아니죠. 자, 보편성, 편재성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보편적인 현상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자, 디귿 복개 종합격투기는 체급에 따라 대전료와 중계권 등의 차등이 있다. 이거는 종목 내 편재성이에요. 종목 내. 기역은 종목 간, 디귿은 종목 내 편재성. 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 자, 리을도 계층에 따라 스포츠 참여, 빈도, 유형, 종목이 달라지며 이런 차이는 개인 삶에 영향을 미친다. 아니죠. 이건 영향성에 대한 네. 자, 계층을 반영하는 거는 이제 사회성이 되겠죠. 리을도 아니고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자, 하나씩 또 우리가 거론이 안 되었던 걸 볼게요. 자, 사회성, 사회성. 여기 사회성. 사회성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사회성은 뭐 스포츠 계층이 일반 사회 계층을 반영한다는 거고요. 자, 역사성 혹은 고래성. 이것도 우리가 좀 정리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일반 사회 역사와 맥을 같이 한다. 스포츠 계층이. 자, 다양성과 영향성. 자, 다양성은 완전 평등과 불완전 평등. 네. 완전 불평등이죠. 완전 평등과 완전 불평등. 그 사이에 다양한 형태를 나타낸다는 거. 스포츠 계층이. 자, 영향성. 스포츠 계층은 일반 사회 계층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를 스포츠 계층의 특성으로 나누고 있습니다.